여기는 고려극장입니다. 고려극장. 드라스 보이지? 미지야. 미에. 여러분들 가고 보셔도. 우리 독립 영웅인 홍범도 선생님께서 말년에 이곳에서 그 경비원으로서 재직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안타깝게도 못 들어가게 됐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웅진구가입니다. 크지를 오르다라고 하는 지역으로. 또 여행을 떠났는데 흐지로르다로 가기 전에 시간적인 여유가 며칠 남아서 항일 독립투사하셨던 우리 홍범도 장군님을 비롯한 역사적인 것들이 남아있대요. 거기를 구경하려고 합니다. 이것도 보셨어. JSA. 리병헌. 예. Yes. 야, yeah, 리병헌. 예. 맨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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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대각귀 휘날리며. 오케이. 완전 한국 도산의 이 사람. I like this movie. Many teenagers s p e a k i n Korean. Korea. n Many. Yes, yeah, yes, yeah, yes. Yeah, oh. many teenagers h a t dance in Korean culture. Oh, and the uh, language school. Yeah. A language school for yes. Korea. Yes. Wow. And many young people's ah. dreams. Ah, Japan. Japan. Yeah, yeah, yeah. <laughs> Where are you going now? Uh, I'm right now going into bank. Bank? Yes. So, uh, what's your name? <laughs> my name is Ayan. What's your name? Ayan? Ungjin. Um, Ungjin? Um, Ungjin uh -huh. um, Kim. Ah, uh, Ungjin um, Kim. Mm -hmm. <laughs> One so times, one Korea. South and North Union. One Korea. Yes, yes. Here, Garaeski, yes. same Korean. Yes, yes, yes. My daddy and 24, 25 years and working in Korea. Uh, 25 years ago? Yes, yes Oh, yes. Your father working in Korea and your brother yes, working in Korea? Yes, yes. My daddy speaks Korean. Oh, yes. My big brother is Korean. h e said and Korean language is very easy easy don't hard very easy and g r a m m a t is easy yeah no o n there and the okay. left yeah okay thank you ah y a h kannst u thank you yeah. thank you 왔다 여기가 고려극장입니다 조심하세요 이렇게 아에 타리 있네 실제로 이런 그 공연을 하고 있는데 러시아말이나 카자흐스탄 말도 있지만 한국말로도 있어요 여인의 사랑 솔티에바 작가 여인의 사랑 초연 이렇게 큰 북도 있고 별명이 백두산의 호랑이였었나? 그러셨던 것 같은데 이게 홍범도 장군님 사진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네요 네. 고려극장 명령서 불을 좀더 켜주면 좋을텐데 어불 켜주시네 야미, 야미. 음, 옛날에는 광고판이 이런 식이었었나 본데, 요렇게. 여기서 했었던 춘향전에라는 그 무대에 썼던 의상. 그때 당시에 썼었던 어떤 대본이나 소설들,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홍범도 장군님의 군복. 멋있습니다. 엄청난 거죠, 이거 이제. 이 나라가 있게 독립 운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군님. 전반적인 고려극장의 연혁 그런 거 같은데? 고려인이에요? 네. 아, 어. 아, 네, 부모님들이 지금 여기 살았어요. 그리고 <laughs> 어, 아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났어. 아 할할뭐 할아버지들이. 네. 그, 원동원동원동에서러시아갔다가 원동. 원동. 원동, 어. 그리고 어. 어. 여기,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아. 스탈린 때문에 네, 맞아요. 그러면, 한국말은 부모님한테 배우신 거예요? 음 한국말, 고려말고려말그렇지고려말 고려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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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나이말 아, <laughs> 그러다 나이 n 말 Korean말, k o 아 맞아 n 말 k o r

와한국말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네 땡큐 감사합 연극할 때고려말로 yeah. 해요? 고려? Yeah. 아아니

이 고맙습니다 아, 배우 그리고 모용모용 반갑습니다 어둘다 네. 잘생기셨는데 하하하 <laughs> 삽시고또 <laughs> 아, 아, 액터, 액터 네, 여기 우리 야하하하 네. <laughs> 네. <오> <laughs> <오> <laughs> 멋있어요 음. 이렇게 계속 역사를 이어가는 게 네, 역사, 음. 어린 역사 음 그리고 한국 역사 아 사물놀이, 사물놀이. 연습. 연습. <laughs> 어... <laughs> 와 진짜 멋있다. 깽가리. 네. 리고 탈춤도 도 있어요. 달춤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거 상모? <laughs> 상모아 아니... 상모 상모 돌리기. 네. 아 여기 음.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많이 연극 네. 봐줘요 네. 네. 아, 사, 사람들이 많이 와. 많이 와. 우리 극장이 그 그장 <laughs> 올해 8월에? 8월에. 8월에 아... 또 한국. 한국 아삼공영어 공연 세계세개 어. 네. 서울 서울 그리고 음. 고마나루 국제. 고마나루 공주, 공주 공주 아 공주 공그 국제 음. 연극제 음. 연... 봤어 아, 네. 네. <laughs> 네. 아 국제 연극제 국제 연극제 1930 0 1932년에 그 왕동에서 어, 어, 맞아 만들었어 네. 그리고 그리고 네. 스탈린 때문에 음. 1937년에 30, 30 저기 캐롤로이나에서 그 네. 그리고 여기 음. 소련 때 음. 여기서 알마타에서, 알마타에서 그리고 해서. 이 네. 아, 이름 유평수입니다. 유평수. 네, 음. 평수 그리고 러시아 이름도 있어요 그리고 가자흐름도 있어요. 저는 김웅진. 음, 웅진? 응 웅진 웅진 반가워요 응 음, 반가워요 네 스물 두 살이야 스물 둘? 그럼 제가 형이네 어? 오케이. 어? 형이요? 서른 둘 서른 둘아 서른 둘? 아 그럼 평수 형이 형형전 서른 서른 형님 <laughs> 네 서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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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물 서른 형님 내일, 내일 연락, 연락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인연을 만나가지고 기분이 좋구만. 이곳에 온 이유는 이 동상을 보러 왔습니다. 이분은 데니스텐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카자흐스탄의 피겨스케이팅 선수입니다. 어, 이분의 할아버지가 독립투사였던 민금호 선생님이셨고 그분의 손자죠. 2014년 소치 동계 올림픽에서 동메달을 수상을 했었습니다. 카자흐스탄의 빙상 역사상 첫 메달을 딴 사람이고 고려인들과 또 카자흐스탄의 이런 민족적인 영웅이었는데 18년도에 어떤 괴한들에게 칼에 찔려가지고 죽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났습니다. 또 저분 같은 경우는 우리 고려인 분들한테는 정말 큰 어떤 민족적 영웅이었다. 이런 평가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 형님께서 오늘 연락을 주셨는데 원래는 저녁을 같이 먹으려고 했어요 근데 마지막 예행 연습을 한다고 그것도 같이 보면 좋겠다고 말씀을 하셔 가지고 지금 다시 고려극장으로 왔습니다 그러면 빨리 가서 한번 얼마나 멋있는지 보고 오겠습니다 다 옛날 배우 분꼭형 네. 어? 아니에요? 네. 오, <laughs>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laughs> 어, 너무 멋있다. 좋다, 네. 진짜 <laughs> 소리 이런 게다 국악, 국악? 오, 소고, 네. 북뭐 이런 거예요. 음진. 음진 안녕하세요. 음진. <laughs> 안녕하세요. 이게 한국사 그 고려인분들만 이 극장에 들어오시는 건줄 알았는데 <laughs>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고려, 고려인, 네. 예, 가자. <laughs> 너무 한국사. 마더, 파더. 아, 까닭. 와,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쇼핑 나와 여기 다 고려 사람들만 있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다아자스탄 그 <laughs> 사람, <laughs> 고려 사람, 러시아 사람, 터키 아, 아, 사람. 뭐? 아, 터키 아, 사람도 있고. 아, 뭐. 대학교 졸업하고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졸업하고 고그리 대학교. 마지막 학년은 남자른데 형은 그러면 대학교를 한예종에서 <목소리를> 수업을 하고, 하고 와서 그럼 다시 시험을 봐야 돼요? 여기 극장에 오려면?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공연 주제가 꼭 한국 주제나고하

아, 우슈, 아 우슈토베에 아, 가고 아 우슈토베? 그 어. 우슈토베에서 태어났어형 형? 예, 예. 아 진짜요? 예, 예. 자부? 이고르 신이고르 이고르 네 예, 예. 이고르 오케이 그 한국에서 오랜 네. 동안 한국에서요? 예, 아 어디에서? 진짜요? 학교? 아니 그냥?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laughs> 공장 아르바이트 어. 화성, 화성 화성 네 화성 오산 오. 화성 오산 동대문 우리 네, 할머니 할머니 <laughs> 한국 사람이었어요 문포 전라도 아, 아 전라도? 예 문포 전라도 먹고 싶은 거 있... <목소리> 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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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있, 있어요? 먹고 싶은 거 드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진짜로 국시, 국시? 국수? 국 응, 응. 아, 국시 여기 뭐, 여, 뭐, 먹어봤어요? 아직 못 먹어봤어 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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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려 국시못 먹어봤어요 거? 아 러시아말 알아요? 러시아말? 야이즈 유즈니 카레이 발음이 어. 좋아요 니 가바류 파루스키 아 제일 좋아 아, 어. 전 다릅니다 출발. 출발 출발 제일 맛있는 곳이에요? 음. 유명한 유명한? <laughs> 오케이 유명한. 괜찮은 것. 괜찮은 것. <laughs> <곳. 웃음> 여기? 여기 좋아요 고려 음식 카자흐스탄 사람들이 많이 먹어요 네. 네 엄청 네. 다 카자흐스탄 사람들 네, 네. 고려 음식이 고려 국시랑 또 마르코프차랑 또뭐 있어요? 네치아 마르코프차, 김치, 김치 말고 김, 김치, 침치, 침치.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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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김치처럼. 어. 음, 강릉, 난 강릉 유시. 아, 강릉이뭐 뭐, 봤어요? 아, 처음으로 봐야 돼. 강릉 유. 은 어디 어디 성이에요? 신 어디 신이지역 나 도시? 평산신 평산? 네산신 평산신 할아버지 할아버지? 응큰 어? 할아버지? 응아 어. 어. 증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어, 증조 할아버지 할아버지 네네 어, 증조 할아버지 조상 할아버지 조상 할아버지, <웃음> <웃음> 어, 조상 할아버지. 조상 할아버지. <laughs> 황해도 평산 황해? 어 황해 평상 <laughs> 아니요 그 한국에서 저희 어, 신씨들 이 있는. 예. 엄청 많은데? 아, 그래요? 여기 보면은, 집성촌이, 어, 우슈토베 같은 거예요. 그냥 아 마을, 신씨들의 마을이 서울, 서울도 있고, 광주, 대구, 강원도 경기도, 다 있어요. 이렇게. 음. 엄청 많아. 어차피 신라 알아? 신라? 신라 신라 고구려 백제, 고구려 백제. 이때도 다 성이 있으니까 네. 네. 근데 이 신씨는 고려 음. 고려 신씨 아. 대한민국 어 대한민국 망세 망세, 망세. 지금 나 서른태 서른태 서른 룰 네. 네. 난 지금 알아 알아 난 고려인이야 한국 한국 사람이에요 그래 난 비가 비가 있어. 수 음. 음. 그, 그리고 난좀 한국말 좀 배워요. 역사 어, 다다알아 응. 그, 우리나라, 맞아요 우리나라, 우리 같은, 민족. 같은. 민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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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족민 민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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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냉냉 진짜? 처음 처음 먹어봐요 잖아 음! 맛있다 냉면 먹어봤어요? 냉면 냉면 국물이네 냉면 국물 네. 이거 진짜 맛있다 응 음, 감사합니다 a t o r y cannon, I get it. t 에 e truth 대사 대본 대사. 대본. <웃음> <웃음> 제 이름 웅진이 이제 남자로 나아가라 이런 뜻인데 진짜 사내들이, <laughs> 진짜 가는, 사내들이 가는, 길을 가는 길을 알게 되지. 평수 오, 와, 화끈하게, 화끈하게, 화끈하게 살아라. 네, 네, 네. 그런, 그런, <laughs> 진정 남산에로 네. 화끈하게 살아야지. 네. <laughs> 이 고르는 네. 한국 이름이 없어. 없이. 왜 그래요? 음. <laughs> 그러면 제가 만들어 줄게요. 어. 어, 어떤 뜻을 가진 이름 갖고 싶어요? 착하고 uh -huh. 마음이 어. 넓은 마음이 넓넓고 오케이 네. 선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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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심 어 신선심 선선 선네 어선선 선이 착하선 s 어선심 o n s 선 n s o 선심 o n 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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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어 n 선 o n 선 o n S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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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o 신선심, 신선신, 신선심 <laughs> 이렇게 연습해야 돼. <laughs> 음. 배우니까 그거 알아요? 젓가락, 매일. 볼펜 입에다가, 관장 어, 어, 공장, 공장, 공장 지금, 어, 그거 감동님, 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매일 매일 연습해야 돼. <laughs> 연출, 연출, 연출. 이이 이거를 음. 아, 잡으면 음. 이렇게 음. 연습해야지. 맞아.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네가 그린 기린 그림이 아니고. 아? <laughs> 와 여기는. 우리 평수형님 친구가 하는 맥주집 와하하하하하하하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치하 맛. 아, 맛. 치하하하하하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놀람> <네네네. 술, 김치맛. 웃음> 진짜 치즈맛 진짜 김치맛 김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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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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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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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화자. 가슴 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좋아요. 카자흐스탄. 응. 음, 나도. 음. 난 한국에서 살았어. 응. <laughs> 어, 그리고 나도 어, 한국에 가, 오면, 가면 가면 <laughs> 난 배우. 음. 난 고려극장의 배우야. 배우야. 고려극장 좋은 거야. 그래. 음. 한국말로 자부심 스스로 대단하다고 생각해야 돼. 자부심. 어, 자부심. 나는 고려극장의 배우다. 나는 고려극장의 배우다. 오, 하라슈, 하라슈. 음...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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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멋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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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고려극장이 없으면 그 역사를 아무도 사라졌어. 몰, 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아무도 사라졌어. 아무도 몰라. 근데 극장에서 아까 형 도균. 도균, 그, 배, 배, 그, 역할, 어, 하니, 대사하니까 사람들한테 계속 기억에 남는. 원래 우리, 우리 한민족이었는데, 이렇게 돼서 여기 온 거다. 이거를 계속 누가 연기해줘야 돼. 근데 그걸 고려극장에서 해주니까 너무 멋있네. 너무 멋있는 거야. 야야 yeah. yeah. 어.. 37번? 어. 그.. 버스카드 있어 아! 네, 네, 네땡게땡게땡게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네, 네 그.. 오나이, 오나 버스카드 아, 아니야, 네, 네아야아야 아니야, 진짜 나 어차피 동전 왜? 동전, 왜? 많이 왜? 동전 많이 해? 있어, 동전 많이 있어 아니아니 아냐, 아니, 필요 없어, 필요 아이, 괜찮아. 필요 없어. 아이, 괜찮아. 아 비... 괜찮아 괜찮아 에이 진아 80, 80등계 80등계 어, 8 0아괜찮다나 진짜 전.. 그+ 진짜. 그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아, 나야나안봐아안봐아안봐아뭐안멋아안다 아니 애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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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잘잘 어. 잘 들어 어. 네 내일 모레 돈이 있는지 없는지 어. 잘잘네네네네 아. 네 아, 아. 그냥, 그냥. 아, 알겠어 아, 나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아네네네네네아네네네네네 <laughs> 그래? 어? 아, <laughs> 우리, 우리 어디야? 어디야? 우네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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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우리, 우리 대한민국 네 우리 오케네 우리 네네네네네네네 사진, 사진. 사진. 밝은 데에서 사진. 아. 안녕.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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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만세. 사랑해요. 사랑해. 극장도 구경시켜주고, 네. 공연도 보여주고. 어, 그, 공연 보았어. 음, 공연도, 공연도 보여주고, 또, 묵시. 묵시 먹었어 같이 먹고. 마르코 마르코프차. 추억. 너무 좋은 추억, 기억, 생각. 아, 그랬어요. 다시 만나요 진짜로 이리 와. 빨라. 여기도, 여기도. 조심고 네. 잘 가요, 형. 오케이. 아, 이제 숙소 근처로 왔습니다. 마지막에 선심이 형님께서 저한테 잘 가, 웅진아 이렇게 하는데 그분들 입에서 웅진아라고 이제 제 이름이 나왔을 때 뭔가 기분이 엄청 좋더라고요. 오늘 하루 종일 어 얘기하면서 느낀 게 정말 이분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어 본인들의 뿌리는 대한민국이라고 생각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음 정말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역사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무튼 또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어, 함께 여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